안녕하십니까. 다모이의 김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십 장 팔 단계 법인 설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 설립을 하기 전에 이제 사업장, 사무실을 구해야 되겠죠. 임대차 계약서를 갖다 작성을 하고 계약을 체결을 하고 난 후에 관련된 인적, 그러면은 지금 인적, 물적, 그리고 자본금까지 준비를 갖다가 하고 나서 착수를 하게 됩니다. 일단 법인 설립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때가 되면은 관련된 자본금과 구성원들한테 통보를 갖다 하고 해당 자본금을 통장에다가 입금을 하고 잔고 증명을 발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법인 등록 면허세를 갖다가 납부를 하고 지방세죠. 납부를 하고 상업등기소에 법인 설립 등기를 갖다 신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등기가 나오게 되면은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세무서에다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에 관련된 사 대 보험 신고를 갖다 하고 노동부에 취업규칙 신고를 갖다 하면서 법인 설립 작업이 마무리해야 됩니다. 이러한 번거로움을 갖다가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교육 시스템, 안내 시스템, 행정처리 절차 그런 부분을 충분히 자동화해서 연결, 관련 기관들과 연결을 해서 온라인으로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에 처음부터 끝까지를 갖다 설립 완료될 때까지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어, 정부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얼마든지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온라인 시스템이 없다면은 직접 쫓, 쫓아다녀야 됩니다. 세무서 쫓아다니고 상업등기소 쫓아다니고 그 하면서 해야 되지만은 이 시스템은 이런 행정정보 공동 이용망을 통해서 웬만한 부분들은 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꼭 이용을 한 번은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법무사를 통해 가지고 직접 할 수도 있지만은 비용이 최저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대행 수수료를 갖다 준비를 갖다 듭니다. 물론 그 비용을 갖다 줄이기 위해서 해보는 건 아니지만은 한 번은 해보실 것을 권장합니다. 온라인 법인 시스템은 관련 매뉴얼도 다 제공 갖다 하고 고객센터, 콜센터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관련된 교육을 갖다 언제든지 교육을 갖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문의를 갖다 한다. 비용을 최고로 절약하면 내가 직접 해보고 싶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가 필요한데, 첫 번째, 대표자 개인 인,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공인인증서를 갖다가 준비를 해야 되고, 법인 도장, 도장 있죠. 이제 상호도 준비를 갖다 해야 되겠죠. 상호 했다 그러면 그, 그 인감 도장을, 법인 인감을 도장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등본상의 주소지를 갖다가 확인을 하고, 법인 등록 면허세도 납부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 지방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수도권은 과밀지역이라 해가지고 조금 비싸고, 그리고 산업단지 지역은 또 감면 대상이 또 적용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면허세는 일부를 갖다가 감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관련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 감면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을 갖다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이기 때문에 스캐너도 준비를 해야 되고, 스캐너가 없다라고 하면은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어떻게 등록하는 방법도 있, 있겠죠. 그리고 통장, 자본금을 갖다가 입금시키는 통장이 필요합니다. 하루 정도는 해놓고 은행에서 잔고증명을 갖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자본금을 유치를 갖다 해야 됩니다. 자본금 통장을 준비를 갖다, 자본금과 통장을 준비를 갖다 해놓고, 구성원들한테도 필요하면은 서류들을 갖다 등본이라든지 관련 서류들, 그 사대보험 신고를 하려면은 관련된 서류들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이 부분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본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서 온라인 법인 시스템에서 법인 설립 작업을 진행을 갖다 하게 됩니다. 하면 됩니다. 사실상 지금 법인 설립이라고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 돈을 번다 라고 이제 굳이 회사를 갖다 설립할 때는 법인 말고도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주식회사, 가장 일반적인 주식회사, 지금 현재는 저희 주식회사를 갖다 기준으로 하죠. 그리고 유한회사가 있습니다. 유한회사 같은 경우는 다국적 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은 전부 다 유한회사처럼 합니다. 유한회사 같은 경우는 똑같이 주식회사인데 바, 바깥으로 오픈을 갖다, 공시정보를 갖다 공개할 의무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얼마나, 수익이 얼마나 발생했는지 수익을 배분한다 하는 것은 똑같이 유한회사는 주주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쪽에 그냥 폐쇄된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 그 주주들만 공유를 갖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들은 한국에다 유한회사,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이라든지 그런 부분, 그 다국적 회사들은 국내에다가 해외 쪽에 국내에 진출을 갖다 할 때 유한회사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세금 얼마 벌었는지 그 모르죠. 모르죠. 알려야 될 의무가 없는 겁니다. 그, 그렇게 될 경우에서 유한회사, 그리고 몇 사람이 우리끼리 사업을 갖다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들끼리만 유한회사 형태로 많이 합니다. 그 이거는 그 지금 저희들도 준비된 창업에서 권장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똑같이 뭐 합명회사, 합정회사, 유한책임회사 여러가지 형태들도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하는 부분들은 바로 이 주식회사, 주식회사 기준으로 어, 하게 됩니다. 법인을 갖다 설립을 해야 되는 이유 말씀드렸죠. 개인사업자라는, 개인사업자는 따로 법인, 그 개인사업자를 하면은 대표자 개인 명의로 똑같이 그 개인하고 똑같이 취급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망하더라도 개인사업자가 모두 어, 책임을 갖다 떠안고 차입금이라든지 빌렸다 그러면 전부 다 개인, 대표자 개인한테 부담이 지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그리고 많이 벌었다 하더라도 그 개인한테 소득으로 지어지기 때문에 투자자를 받을 수 있는 명분들이 없습니다. 그 개인사업자는 투자 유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식회사를 갖다 만들어서 투자를 유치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또 하나 협동조합. 협동조합이, 협동조합 같은 경우는 음, 똑같이 투자를 갖다 받는데 이거는 출자에 해당합니다. 협동조합은 조금 이따 어, 앞으로 계속 또 이야기할 수 있, 있을 건데, 협동조합은 출자자를 모집해서 저 자본금을 형성을 갖다 하고, 어, 그, 거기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법인과 비슷하게 할 수는 있지만은 법인보다는 협동조합이 조금 음, 투자, 일반적인 투자, 투자 형태에서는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을 갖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요 코칭, 준비된 창업 코칭반 교육과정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협동조합을 갖다 활동을 활용을 합니다. 협동조합 같으면 투자 유치해가지고 상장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공익이나 같이 협력해서 할 수 있다. 여러 가지 형태의 협동조합 나름대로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 거기에서는 별도로 협동조합도 상당히 많이 활용을, 국내에서는 협동조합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 않지만은 반드시 정말 좋은 그 제도입니다. 법인 설립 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 대표자, 대표자, 즉 사장이죠, 사장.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모든 의사결정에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투자를 갖다가 하게 되면은 앞으로 계속 어, 자본금을 늘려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투자자, 외부 투자자들과의 컨택을 할 때 모든 대표, 대표이사가 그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정을 할 때 창업자의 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저번에는 처음에는 자본 들어오기 처음에는 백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물론 창업팀 멤버들이 일부 공유를 갖다 한다고 하더라도 대표자의 지분이 많은 게 외부의 투자의 협상을 갖다 할 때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투자자 그 대표 주식회사라고 하는 거는 주식의 지분 구조가 지분이 많은 사람이 가장 힘이 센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모든 의사결정을 갖다가 쥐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대표자가 그 지분이 얼마 없다. 보통 전문, 전문 경영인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하죠. 자본은 누가 다른 사람이 되고 경영만 이, 이름을 갖다 한다라고 했을 때는 창업자의 지분이, 대표자의 지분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준비된 창업에서는 그런 건 아니죠. 지금 없이 시작해가지고 새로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본금이 적다 하더라도 대표자한테 어느 정도 자본금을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대표이사의 리더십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회계의 공정성과 투명성이 상당히 강조가 됩니다. 그 뇌물, 횡령 그런 부분은 주식회사로서는 치명적입니다. 법인 설립을 준비할 때 실제 이건 이 설립할 때는 이렇게 많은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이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다 준비를 갖다 해야 되는 건데, 법인 설립을 갖다 하기 위해서 많은 서류들을 갖다 펴하고 어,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렇게 현실입니다. 이런 걸 해본 사람은 다 알고 있지만 처음 할 때는 이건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법인 시스템을 이용을 활용을 하라고 그런 말씀입니다. 법인 설립과 관련돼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훨씬 복잡하지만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법인 시스템을 갖다가 많이 활용을 갖다 하시고, 관련된 내용들은 준비된 창업의 정석 창업편을 갖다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법인 설립 과정까지 끝났습니다. 법인 설립까지 끝나면은 이제 창업욕구 남은 거는 연구소하고 벤처기업 확인, 거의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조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가봅시다. 이상으로 법인 설립 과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